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이 아름다운 아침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저희를 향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끝까지 사랑하여 주신 주님, 죽기까지 저희들을 품어주신 주님, 오늘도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시간도 주님의 놀라운 그 은혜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채워주시고 저희들의 삶이 하루하루 살아갈 때 오직 말씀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유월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laughs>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laughs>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자, 드디어 예수님의 수난의 여정이 시작이 되십니다. <laughs> 물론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결국 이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수난을 향한 그러한 길이었지만 이제 바로 그 유월절이 가까운, 그래서 유월절 전에라고 시작되는데 아마도 이 날은 유월절 전 목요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자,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신의 때를 놓치신 적이 없으셔요. 예수님이 보신 자신의 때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한 번도 아버지의 뜻을 잊은 적이 없고 아버지의 뜻이 아닌 것을 행하신 적이 없으시고 또한 아버지의 시간표에 따라서 지금 그 때가 이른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셔요. 자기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주로 믿고 따르는 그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여기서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은 그 뒤에 무슨 뜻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목숨을 내어놓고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그렇게 끝까지 완전히 사랑하신다는 그러한 표현이죠. 이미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는 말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면서 목숨까지 내어놓으시죠. 이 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자, 이때 지금 식사 자리에 다 둘러앉아 있죠. 그런데 이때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그러한, 어, 생각을 유다의 마음에 넣었습니다. 자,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그러한 생각을 넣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볼 것은 이미 유다의 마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반감, 아니면 예수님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그의 개인적인 기대, 아마도 어, 혁명적인 그러한, 어, 일을 하시고 왕이 되는 그러한 것을 기대했겠죠. 그러나 유다는 이러한 예수님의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은 오히려 전혀 그처럼 어, 쉽게 말하면 정계에 나갈 뜻이 없으시고 임금이 되실 뜻이 없으시고 오히려 가난한 자와 또 소외된 자들을 돌보시며 그리고 나약하게 가시는 모습에 실망한 유다의 그러한 마음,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부정적인 마음에 사탄이 예수를 팔고자 하는 생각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다는 사탄이 그의 마음을 이끌어갔다기보다는 예수님에 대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의 틈을 타서 사탄이 예수님을 팔고자 하는 생각을 넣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사탄의 미혹을 받을 때 그것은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경건하게 지켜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이제 예수님이 식사하시는 장면입니다. 삼 절 저녁 먹는 중, <clears throat> 네, 식사하시는 중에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 또 아버지께로부터 오셨다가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시고, 네, 여기서도 아시고, 예수님은 자신의 때를 아셨고 바로 지금이 그 순간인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 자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것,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그 모든 것을 아셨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식사는 예수님은 뭐로 아셨을까요? 마지막 식사다라는 것을 아신 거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마지막 순간에 무엇인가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할 이 마지막 순간, 물론 예수님은 부활하시겠지만 이렇게 수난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가지실 때 정말 중요한 것을 생각하셨겠죠. 무엇을 생각하셨을까요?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님이 이 중요한 순간에 하신 행동은 대야에 물을 떠다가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겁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하신 가장 중요한 마지막 행동이었어요. 자, <clears throat> 이것은 우리가 볼 때는 아, 발을 씻으셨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또 요즘은 예수님의 이 세족의 모습이 일반 뭐 회사에서도 학교에서도 뭐 이런 그 세족식 같은 거 행사로 많이 하죠. 자, 그러나 예수님이 이 발을 씻으신 것은 이 당시 문화와 이 당시의 그 역사를 보면 이렇게 발을 씻는 것은 노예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샌들을 신고 다니죠. 그리고 흙먼지 길 나는 그러한 길이기 때문에 집에 들어오면 손발을 씻는 것이 기본적인 삶의 모습이었어요. 물론 가난한 사람들은 뭐 그렇게 제대로 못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손발을 씻는 것은 노예가 하는 일이었어요. 아니면 적어도 일반 사람들은 자신이 자신의 손발을 씻고 들어오죠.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것은 노예의 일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이날 저녁 식사 자리에는 제자들이 발도 씻지 않고 둘러 모였음을 알 수 있어요. 발도 씻지 않고 무슨 뜻입니까? 제자들 생각에는 나는 노예가 아니야. 네, 그 당시로서는 당연한 생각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기록도 제가 봤어요. 그 당시에 발을 씻는 것은 아주 아주 천한 일이었기 때문에 노예 중에서도 유대인 노예에게는 일을 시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방인 노예에게만 맡겼다는 그러한 기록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이 얼마나 천한 일인가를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행동은 정말 파격적이고 충격적이고 폭탄 터지는 것과 같은 핵폭탄이 터지는 그러한 강력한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하죠. 자, 이때 예수님은 유다의 발도 씻으셨어요. 그죠? 당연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시기에 자신이 유다의 발을 씻으실 때 그 마음은 어땠을까요? 어쨌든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으면서 베드로 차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 차례가 되자 베드로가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십니까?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죠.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절대로는 영원히라는 뜻도 있어요. 절대로 씻지 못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자, 상관이 없다라는 것은 직역하면 네가 받을 분깃이 없다는 뜻이에요. 또 문맥상으로 본다고 하면 네가 나와 함께 식사의 자리에 앉을 그러한 관계가 아니다라는 그러한 뜻이기도 하고요. 나와 관계가 없다. 상관이 없다. 너는 천국에 들어갈 유업을 받을 수 없다. 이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clears throat> 여기서 예수님이 씻어주지 아니하면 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그리고 신적 권위로 그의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는 것을 말하죠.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야, 이렇게 씻어 주시는 것이 좋은 일이라면 제 머리도 발도 손도 다 씻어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자, 이미 목욕한 자, 이미 목욕한 자는 누구입니까? 거듭난 자, 중생한 자, 이미 씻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욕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손발은 씻어야 하는 것처럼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목욕한 자는 사실 직역을 하면 목욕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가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은혜로 구원을 내가 받은 것이죠. 씻음을 받은 것이에요. 바로 이렇게 깨끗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뒤에 이렇게 추가하시죠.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배반하실 할 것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자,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이제 다시 앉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왜 그런 행동을 하셨는지를 그 목적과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셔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의 이 행동은 제자들에게 본을 보여주시는 행동이었습니다. 무슨 본입니까? 서로 씻어주도록 발을 씻는 그러한 삶의 본을 보여주신 것이죠. 이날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행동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순간에 바로 이와 같은 본을 보여주시는 특별한 행동을 하셨습니다. 마지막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자, 너희가 이것을 알고, 지금 예수님은 보냄을 받은 자와 같이 하나님의 보내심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셨다고 하셨어요. 때가 가까이 온 것도 아셨어요. 이처럼 그것을 알고 행하는 자가 복되다. 결국 진정으로 복된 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 모습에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사실 이 모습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스토리이지만 그러나 대할 때마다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죠. 과연 누가 진정한 성도인가, 아니면 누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인가 이렇게 묻는다면 바로 예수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참된 성도는 누구입니까? 참된 성도는 무엇보다 그 삶의 방향이 아래를 향해 내려가는 삶입니다. 위를 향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래를 향해 내려가는 거죠. 예수님은 낮아지시고 낮아지셔서 노예가 하는 그러한 일까지 하셨어요. 그리고 사실은 더 낮아지셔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방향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은 예수님처럼 그렇게 겸손하게 온유하게 낮아지는 삶의 방향입니다. 이것은 섬김을 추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섬김을 추구한다. 내가 섬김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삶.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하고 세수대야가 있어야 하고 수건을 손에 들고 있어야 할 것이죠. 이러한 순종의 삶, 섬김의 삶이 진정한 기쁨과 생명과 소망을 이 땅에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발을 씻어주는 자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발을 씻어주고 이 사회의 아픔에 발을 씻어주고 모든 것들을 품어줄 수 있는 성도로 성숙해 가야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누군가 지금 옆에 또 가까이에 오늘 하루 살면서 우리가 만날 사람, 내가 섬겨야 할 사람으로 한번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내가 그의 단점을 보완해주고 그를 내가 이해하고 품어주며 그를, 그의 허물을 베드로의 말처럼 허물을 덮어주는 그러한 삶, 그리고 그를 감싸주는 삶, 발을 씻어주는 우리의 삶이 오늘 하루 우리 길을 행복하고 또 기쁘게 이끌어 갈 것입니다. 우리는 수건을 두른 자이다. 섬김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실 은혜와 기쁨을 기대하면서 거룩한 주님의 뒤를 따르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세상은 경쟁과 또 서로 높아지려고 하는 그러한 갈등 가운데 있지만 저희들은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낮아지고 섬기며 세워주는 그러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 안에서 이러한 삶이 얼마나 힘든지 저희들은 잘 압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님 <laughs> 저희들에게 감당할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도 넉넉히 주님의 본을 받아서 아름다운 섬김의 삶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또 향기롭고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